우리 고백하기를 원합시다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, 주님의 그 은혜가 놀라워 내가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그 십자가 보혈 나도 주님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옵소서. 제자교회를 통하여 이 마지막 때에 그 십자가 보혈 흘렸던 주님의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 주님의 고통 나도 지고 주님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. 주님의 그 힘들었던 그 골고다의 언덕길 주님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옵소서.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을 외면치 않게 도와주시옵소서.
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. 아멘, 아멘. 참으로 우리 찬양팀을 위해서 다시 한번 우리 박수 주셔요. 찬양하겠습니다. 지금 이, 어, 방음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.